힌두교. 힌두교는 쉽게 생각해서 인도의 종교라고 생각하면 된다. 힌두의 뜻 자체가 인도와 어원이 같다. 인도와 그 주변 국가에서 받아들여지고 있으며 신도 수만 고려했을 때는 그리스도교와 이슬람에 이어서 세 번째로 크다. 베다 철학과 인도의 민간신앙이 섞여 있는 형태를 띠는데 창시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 특별한 교조나 체계를 가진 것도 아니라서 다양하고 복잡한 특성을 보인다. 다만 베다와 우파니샤드를 그 근간으로 하고 브라흐마나 수트라, 마하바라타, 라마야나 등 다른 문서들이 추가된 것이어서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파니샤드를 기준으로 파악하면 된다. 초기 베다나 우파니샤드와 차이점이 있다면 베다와 우파니샤드에 등장하는 신들이 조금 더 인간적인 형태로 바뀌었다는 점이다. 힌두교는 과하다 싶을 정도로 많은 신이 등장하기 때문에 다신교의 형태를 보이지만 실제로는 가장 근원이 되는 신이 셋이고 이들도 사실은 근원적인 측면에서는 한 존재의 서로 다른 세 측면인 까닭에 일신교적인 모습도 갖는다. 가장 중요한 세 신은 브라흐마, 비슈누, 시바다. 각각의 신은 역할에 차이가 있다. 브라흐마는 창조를 하는 신이고 비슈누는 이를 유지하며 시바는 파괴를 담당한다. 브라흐마는 어쩐지 익숙하다. 우파니샤드에서 우주의 근원 원리로서의 브라흐마가 창조를 담당하는 이 브라흐마와 같은 존재다. 다만 우파니샤드에서의 브라흐마는 형이상학적이고 추상적인 개념인 반면 힌두교에서의 브라흐마는 그리스 신화에서처럼 인간적인 형태가 강조되어 있다. 각각의 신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자. 브라흐마. 브라흐마는 창조의 신으로 말 그대로 지금의 우주를 탄생시키는 역할을 했다. 힌두교의 신화나 그림 속에서 수염을 기른 나이 많은 남성의 모습을 하고 있다. 머리가 4개여서 각각 네 방향을 보고 있고 보통 4개의 팔을 가진 것으로 나온다. 다리는 정상적으로 2개다. 선과 악을 분별해주는 백조를 타고 다닌다. 탄생에 대해서는 여러 설명이 있으나 그 중에서 들을 만한 것은 물에서 나타났다는 설이다.
우주가 시작되기 전에 우주의 씨앗이 황금알 모양으로 망망대해 위에 떠 있었는데 여기에서 태어났다는 것이다. 서구의 창조주가 절대적 권한을 갖는 것처럼 브라흐마도 창조주이므로 존경받아야 할 것 같지만 실제로는 특별히 인기가 없는 신이다. 힌두교 전통에서는 모든 신을 다 믿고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믿고 싶은 만큼 대상을 정해서 믿으면 되는데 다른 주요한 두 신인 비슈누와 시바가 인도의 많은 사원에서 모셔지는 것에 비해서 브라흐마를 모시는 사원의 수는 극히 드물다. 이렇게 인기가 없어진 것은 대략 6세기 무렵부터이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설명이 가능하나 비슈누나 시바는 우주를 관리하고 파괴하는 등 역할을 하는 데에 비해 브라흐마는 우주를 창조한 이후 특별한 일을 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한다. 하지만 각각의 신이 서로 다른 인기를 얻는 것과는 무관하게 실제로는 브라흐마, 비슈누, 시바는 궁극적이고 초월적인 하나의 존재가 자신의 속성을 기준으로 분류된 것이다. 브라흐마는 그 중에서 오른쪽 자리에 속한다. 비슈누. 비슈누는 유지의 신으로 가운데 자리에 위치한다. 힌두교가 발전해오던 초기에는 중요성이 크지 않았으나 현재는 파괴의 신인 시바와 함께 최고의 신으로 인기를 얻고 있다. 실제로 현재 힌두교의 양대 종파는 비슈누파와 시바파다. 비슈누파는 일반적으로 높은 계급이나 부유한 사람들이 믿고 시바파는 낮은 계급이나 가난한 사람들이 신봉한다. 이에 대해서는 역사적, 종교적 측면에서 다양하게 해석해야 하겠지만 앞서 정치 파트에서 살펴본 보수와 진보의 세계관의 차이로 설명해 볼 수도 있을 것이다. 우리는 보수가 세계를 안정적으로 파악하고 이에 따라 사회를 유지하려는 성향을 띠게 됨을 알아보았었다. 반대로 진보는 세계를 불안정하다고 이해하고 그러므로 사회가 변화되어야 한다고 생각했다. 세계를 유지하는 비슈누를 높은 계급이, 세계를 파괴하는 시바를 낮은 계급이 신봉한다는 것은 우연이라고 보기 어렵고 정치, 경제적 측면에서 이해할 수 있겠다. 어쨌거나 비슈누는 브라흐마에 의해 창조된 이 세계를 유지하고 조율하는 역할을 담당한다. 외모는 검푸른 피부에 잘생긴 젊은이의 형상을 하고 있다. 네 개의 팔에는 각각 방망이, 연꽃, 소라, 고둥, 원반을 의미하는 차크라를 들고 있다. 비슈누는 세상을 유지하기 위해서 화신을 의미하는 아바타라를 지상에 주기적으로 내려보낸다. 이 아바타라는 비슈누의 대리자이기도 한 동시에 비슈누 자신이기도 하다. 현재까지 9가지 아바타라가 내려왔고 마지막으로 10번째 아바타라가 내려올 차례다. 물고기나 거북이 등 동물의 형태일 때도 있으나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한다. 이 중 8, 9, 10번째 아바타라가 중요하다. 여덟 번째 아바타라는 크리슈나로 인도에서 가장 대중적이고 최고로 인기가 많은 신이다. 실존했던 인물이 비슈누파에 의해서 힌두교 사상에 포함되었다고 설명되기도 하는데 경건한 모습보다는 자유분방한 측면이 대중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간 면이 있다. 인도의 대서사시 마하바라타의 영웅으로 등장하고 그 외에도 인도의 회화와 문학 작품에 자주 등장한다. 아홉 번째 아바타라는 놀랍게도 부처다. 불교에서의 고타마 싯다르타 말이다. 불교가 등장한 의미를 힌두교가 자기식으로 해석하고 흡수하려 노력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다. 이는 실제 불교의 세계관이나 입장과는 무관하게 수용된 것으로 붓다가 일부러 잘못된 가르침을 전파함으로써 악마와 악인들의 수행을 방해한 것처럼 그려지기도 있다. 이것은 이슬람에서 예수의 지위를 예언자로 낮춘 것을 그리스도교가 인정할 수 없는 것처럼 불교 신자가 도저히 인정할 수 없는 해석일 것이다. 열 번째 아바타라는 칼키라는 존재로 마지막 아바타로 예정되어 있다. 칼키라는 말은 영원, 시간을 의미한다. 선함과 종교가 무너지는 칼리 유가라 불리는 시기에 세상을 멸망시키고 새로운 세계를 시작하기 위해 올 것으로 여겨진다. 시바. 시바는 파괴의 신으로 절대적 궁극자의 왼쪽에 해당한다. 파괴의 신이기도 하지만 파괴된 세계의 재건을 담당하기도 하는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한다. 외모는 아마 정중앙의 모든 것을 불태우는 제3의 눈이 있고 뻗친 머리에서 갠지스 강이 흘러나온다. 특히 목만 푸르스름한데 세상을 멸망시키는 독을 삼키고 있어서라고 한다. 완전히 삼킬 경우 시바도 죽기 때문에 걸려만 있는 상태다. 민중에게 인기가 많은 신이며 금욕과 고행의 상징이기도 하다. 회화나 문학 작품에도 히말라야에서 명상과 고행에 몰두하는 모습으로 나타난다.
현대적 관점으로 힌두교의 주신들은 허황되어 보이고 사실에 대한 설명이라기보다는 문학의 장르처럼 보인다. 어떤 측면에서 힌두교는 베다 철학, 특히 우파니샤드의 형이상학적 심오함을 대중적으로 풀어낸 것으로도 볼 수 있다. 불교. 기원전 6세기 무렵에 고타마 싯다르타에 의해 시작된 불교는 베다와 우파니샤드의 영향권 안에서 탄생한 까닭에 업, 윤회, 해탈 등의 개념을 이어받았다. 다만 베다 철학이 형이상학적이고 이상적인 측면을 거부하고 현실적이고 실천적인 측면을 강조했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다. 불교의 초기 경전에 의하면 부처는 형이상학적인 질문에는 대답을 보류한 것으로 나온다. 예를 들어 사후세계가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나 우주의 시작에 대한 질문 혹은 이상적인 사회 형태에 대한 질문 등에는 직접적인 답을 제시하지 않았다. 이는 독화살의 비유를 통해 설명된다. 예를 들어보자. 길을 가던 X씨가 우연히 독화살에 맞았다. 곧 독이 퍼질지 몰라서 주위 사람들에게 독화살을 빼달라고 했는데 여러 사람들이 모이더니 토론을 하기 시작했다. 독화살은 어디에서 왔는가? 누가 왜 쏘았는가? 독의 성분은 무엇인가? 하고 말이다. 만약 이런 논의가 계속될 경우 X씨는 곧 죽고 말 것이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원인과 이유에 대한 소모적인 논쟁을 당장 중단하고 독화살을 뽑아내는 것이어야 한다. 이는 인간의 삶에도 그대로 적용된다. 삶 가운데 고통이 발생했으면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은 고통을 사라지게 하는 것이다. 고통의 본질과 개념에 대한 탐구는 중요한 문제가 아니다. 이처럼 부처는 형이상학적이고 이상적인 담론을 중단하고 현실의 문제 해결을 강조하는 실존주의적인 면모를 보여준다. 불교의 문제의식은 고통으로부터 시작한다. 부처가 깨달은 진리는 세 가지로 요약된다. 첫째, 모든 것이 고통스럽다. 둘째, 모든 것이 덧없다. 셋째, 모든 것이 실체 없다. 이러한 깨달음은 마치 삶에 대한 회의적이고 부정적인 측면을 강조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는 단순히 세상에 대한 불만을 표출한 것이 아니라 실제 세계가 그러함을 말한 것으로 부처는 이를 정확히 이해할 때 비로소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했다. 반대로 무엇인가 변하지 않고 영원한 것을 찾으려 할 때 실제 삶은 그렇지 않으므로 고통은 가중된다. 따라서 베다 철학에서 자아의 영원한 본질을 의미하는 아트만에 대해서 부처는 부정한다. 고정적이고 영원한 실체는 없다. 이를 무아라고 하고 이후 대승불교에 와서는 공으로 표현된다. 고정된 실체가 없고 모든 것이 변화한다면 이 세상은 무엇인가? 부처에 따르면 이 세상의 모든 현상은 단순하고 우연적인 조건들이 순간적으로 모인 것뿐이라고 한다.
눈앞의 사물이나 개인의 성품이나 모든 것은 과거로부터 수많은 원인과 결과가 연결되어서 우연하게도 지금의 모습으로 잠시 놓이게 된 것이다. 이를 연기라고 한다. 고정되고 불변하는 실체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무아와 연기를 받아들일 때 삶의 고통은 제거되고 개인은 깨달음에 이르게 된다. 이를 부처는 명료하게 고집멸도의 네 가지 단계로 설명한다. 첫 번째 단계는 고통을 직시하는 단계다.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하는 것, 미워하는 김부장의 얼굴을 매일 보는 것, 내가 계획한 일들이 어긋나는 것, 늙어감에 따라 병들고 아파지는 것, 모두를 명료하게 바라보는 단계를 말한다. 두 번째 단계는 고통의 원인을 이해하는 단계다. 고통이 발생하는 것은 집착하기 때문이다. 안정된 현실을 꿈꾸고 감각의 쾌락을 꿈꾸고 죽고 나면 좋은 곳에서 태어나고 싶어하는 욕구와 집착이 고통의 원인이었음을 이해하는 단계다. 세 번째 단계는 집착을 제거하는 단계다. 모든 집착과 번뇌와 욕망을 멸한다면 고통의 원인이 사라지고 이에 따라 고통도 사라질 것이며 우리는 해탈에 이르게 될 것이다. 네 번째 단계는 집착을 제거하기 위한 수행을 실천하는 단계다. 구체적으로 팔정도라는 8가지 수행 방법이 있는데 이는 바르게 보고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말하고 바르게 행동하는 등 마음을 바르게 안정시키는 방법이다. 해탈에 이르는 네 단계인 고집멸도를 사성제라고 부른다. 사성제와 팔정도는 불교 이론의 핵심을 이룬다. 부처. 불교의 창시자는 일반적으로 부처로 알려져 있는데 부처는 특정 인물이 아닌 까닭은 사람을 의미하는 일반 명사다. 구체적인 인물로는 기원 전 6세기에 태어난 고타마 싯다르타를 말한다. 여기서 고타마는 성이고 싯다르타가 이름이다. 석가모니라고도 부르는데 이는 고대 인도의 부족인 석가족에서 태어난 성자라는 의미다. 뭔가 복잡해 보이지만 정리하면 간단하다. 만약 X씨가 참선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으면 부처가 될 수 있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고타마 싯다르타나 석가모니는 될 수 없다. 이 둘은 그저 고대에 살던 개인의 이름과 명칭이다. 싯다르타는 지금의 네팔과 인도 국경 근처에 샤키야족의 작은 나라의 왕자로 태어났다. 어머니인 마야 부인은 출산이 가까워짐에 따라 해산을 위해 당시 전통대로 고향에 가고 있었다. 그러던 중에 산통이 시작되었고 룸비니 동산에서 싯다르타를 낳게 되었다. 탄생 이후에 히말라야 산에서 예언자 아시타가 찾아와 왕에게 말하기를 만약 석가가 왕이 된다면 전 세계를 통일하는 왕이 될 것이고 출가하게 된다면 깨달은 자가 될 것이라고 예언했다.
성장하면서 싯다르타는 궁궐 안의 안락하고 편안한 생활만을 누렸으나 어느 날 성 밖으로 외출하면서 고통스러운 삶의 현실을 직시하게 되었다. 사람들이 힘들게 노동해야 먹고 살 수 있음을 알았고 늙고 병들고 죽어가는 모습에 충격을 받았다. 현실에 대한 충격으로 우울해하는 싯다르타가 혹시나 출가하지는 않을까 하여 왕은 싯다르타가 16세가 되던 해에 결혼식을 올리게 했고 많은 미녀와의 향연을 마련해 주어서 싯다르타가 현실에 만족하도록 애썼다. 하지만 싯다르타는 고통의 문제에 사로잡혔다. 그리고 결국 29세가 되어 고통의 본질을 이해하고 이를 끝내는 방법을 찾고자 몰래 왕궁을 빠져나왔다. 그는 갠지스강을 건너서 선인들을 찾아 수행에 들어갔다. 하지만 그는 곧 이러한 방법으로는 생사의 괴로움을 해탈할 수 없음을 알았다. 그래서 그들은 떠나 숲으로 들어갔다. 거기서 5명의 고행자들을 만나 함께 6년간의 수행 생활에 들어갔다. 먹고 자는 것을 극도로 거부한 상태로 끝없는 명상에 드는 고행이었던 까닭에 싯다르타는 정말 앙상하게 뼈만 남게 되었고 주변 마을의 사람들은 뼈만 앙상한 싯다르타를 먼지괴물이라고 불렀다고 한다. 그러다 결국 그는 강둑에 쓰러졌다. 얼마 후 서서히 의식을 찾은 그는 강에서 몸을 씻었다. 마을의 소녀가 우유죽을 가져다 주었고 싯다르타는 그 음식을 먹었다. 기운을 되찾고 나서야 지금까지 고행이 아무것도 남겨주지 않았음을 깨닫게 된 싯다르타는 극단적인 고행도 극단적인 쾌락도 모두 적절한 방법이 아님을 알게 되었다. 그는 커다란 나무 그늘 아래 편안하게 자리를 마련하고 고통이 없는 가운데 선정에 들어갔고 결국 깨달음을 얻게 되었다. 이때 얻은 깨달음이 사성제와 연기에 대한 것이었다. 이후 부처는 사람들에게 깨달음에 이르는 방법을 설파하기 시작했다. 이때부터 인도 각지를 돌아다니며 45년의 긴 세월에 걸쳐 설법과 교화를 계속하였고 80세의 고령이 되었다. 파바라는 마을에서 받은 공양에 문제가 있었다. 그는 이질을 앓으면서 점차 위독해졌다. 부처는 최후의 목욕을 마치고 숲으로 들어가 머리를 북쪽으로 향하고 발을 포갠 다음 누웠다. 슬퍼하는 제자들에게 모든 것은 헤어지게 되어 있다는 설법을 상기시킨 후에 마지막 가르침을 설파하고 입적했다.